스타모빌.
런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대박나세요. 네. 행복하세요.
이야, 씨.
오이 캠핑.
엠페러.
아빠 이거 오이 캠핑이래.
너 한번 너 그건 봐. 아빠 이거 볼 테니까. 와. 아빠 좀.
아, 나도 같이 구경하자.
와.
아, 아무래도 이제 옵션들이 다양하다 보니까. 아, 우리야. 아, 완전 본부장님 딱 나오네. 아,
아빠 이거. 아빠? 이거 1억. 아빠 이거 1억.
1억 2,800.
1억 2,800원?
어.
1억 2,800만.
어, 맞아.
800만 원.
어.
안에는 이제 사모님들이 좀 이렇게 외부에는 이제 아저씨들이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올리고 AT 타이어, 아스팔트를 탈 수 있는 타이어를
이거 공륜이야.
왜냐하면 타이어 인치가 짧아지다
아마 다음 영상에
찾아주세요.
저는 이제
화장실
침대 안에
안 보여. 아, 우리도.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이거 진짜, 이거 공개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그쵸?
예, 야. <laughs> 이거 보려고 3시간 차 타고 왔네. 오, 야, 이거는 유튜브에서 못 봤던 건데.
아마 최신 영상 보시면은 아마 있긴 할 거예요.
그래요?
네.
잠깐 앉아봐도 돼요?
네. 매트리스는 지금 이제 장착돼 있는 것보다 훨씬 굵고 더 푹신한 걸로 들어가 있거든요.
아,
이건 수정될 거고요.
그래요? 이렇게는 길이가 얼마예요? 아, 성인은 못 눕겠네, 이렇게는. 그죠?
성인 두 분은 조금 이제 덩치가 있으시면 좀 타이트하긴 하겠죠.
어렵고. 아, 그렇구나.
대신 이제 앞쪽 벙커가 엄청 넉넉하니까.
이렇게 하면 되고. 그러네요.
네.
그리고 여기다 해서 2명 정도는 여기서 잘 수 있겠다.
네.
그죠? 오. 야, 이거 대박인데? 참. 이거 싱크볼이 좀 작다고 하시는 분들 꽤 있던데.
요거는 크게 다 나올 겁니다. 수정 바뀔 겁니다.
댓글 보니까, 예.
네, 확정이에요, 이게.
아, 그래요? 와. 완전 대박이다. 예.
아빠 아래 좀 봐.
봐봐, 안에? 아, 여기도 수납 공간을 쓸 수가 있겠어요.
네, 맞습니다.
야. 야, 벙커가 대박이다. 이게 앉을 수가 있나, 이게?
네, 한번 올라가 보시면 됩니다.
높이가?
생각보다 머리 공간도 괜찮아요.
아, 그래요? 도영아, 올라가 봐.
다른 이제 1톤 기반 캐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누워서 기어 들어가야 되잖아요.
아,
<laughs>
앉아봐.
앉았어.
오, 대박이다. 야, 씨.
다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laughs> 여기는 네, 가능합니다.
예, 그러니까요. 성인 남자도 앉아서 가능하고.
키 많이 크신 분 아니면.
아, 그러네. 여기 나는 차라리 이렇게 의자 있고 여기에 이렇게 해서 디귿자, 그러니까 더 좋겠다는 생각은 했었는데, 야, 이 거실이 너무 넓다.
네.
이 정도면 대박인데? 와. 어때? 좋아? 도영아? 이거 열어봐도 돼요?
네, 가운데 레버리지 있어서 당기시면 됩니다.
아, 야, 넓은데? 야, 도영아. <laughs> 오, 아,
아시다시피 이제 상부장 이런 문 같은 여닫이 문들은 운행할 때 열리지 말라 어느 정도 저항은 다 있어야 돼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네, 너무 이제 그냥 날려버리면은 운행하다가 이제 갑자기 뭐 급해서 나거나 이러면은 열려서 다 쏟아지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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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와, 완전 대박이다. 와, 여기 수납 공간도 되게 넓어.
이게 뭐지?
냉장고.
야, 이게 욕실도 넓고.
냉장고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보일러 시스템도 한 개가 아니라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요?
하나는 D5, 하나는 D2인데 D5는 바닥 난방하고 온수하고 이제 히터 나오는 역할을 하고, D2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물 지나는 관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동파될 수 있잖아요.
아, D5. 예. 히터. D2는? 예.
그쪽 기관 쪽으로 이제 히터를 쏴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아, 그렇구나.
그 동파 방지 위해서.
동파 방지.
네.
그래서 두 개 가지고 있다.
네.
야, 대박이네.
어디 갈까, 아빠? 다음 어디 갈까?